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 오늘은 이어폰에서 사용하는 BA 드라이버로 유명한 놀즈사에서 발표한 이어폰에 대한 개선된 타겟 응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 파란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바로 하만에서 제정을 한 선호도 타겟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놀즈에서 이렇게 주장을 한 거는요, 고역에 대해서 하만타겟이 좀 더 개선이 되는 게 필요하지 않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역에서 중역까지는 그대로 이렇게 하만타겟을 그대로 따라가고요. 3kHz 이상의 고역에서 좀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것에 대한 그런 의문에서 이 연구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 연구가 시작되기 전에 제일 먼저 그 나이별로 청력 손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먼저 20에서 35세 같은 경우에는 15km 가면 약간 이렇게 청력이 손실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45세 가면 이렇게 특히 12km 이상에서 굉장히 많은 이렇게 청력 손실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46세에서 55세 같은 경우는 더 많이, 그 다음에 이제 56세 이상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많은 이렇게 청력 손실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이대별로 청력 손실이 되는 정도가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특히 이 고역에서 더 많이 이렇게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고역부터 이렇게 청력 손실이 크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지난 20년간 빌보드 차트 핫100에서 200곡에 대한 주파수 특성들인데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일반적으로 이런 어떤 정적인 주파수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곡을 몇 곡 사용해서 이제 테스트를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저주파수 쪽으로는 손을 안 대고요. 이제 위에서 이렇게 이제 boosting을 시키는 겁니다. 중심 주파수는 한 16kHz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Q는 한 4 정도로 해서 이렇게 3dB부터 27dB까지 부스트를 했고, 그래서 이 보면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음질에 대한 선호도 조사인데요. 여기서 보면 0에서 35세 같은 경우에는 한 12dB 정도, 하만 타겟에 비해서 한 12dB 정도 증폭을 하면 좋다고 돼가지고 있고, 36세에서 45세 같은 경우는 하만 타겟에 비해서 15dB 정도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46에서 55세 같은 경우는 18dB, 그 다음에 56에서 65세 같은 경우는 21dB 정도를 이렇게 증폭하는 게 일반인들이 선호도가 좋아지더라 하는 내용들입니다. 일반적으로 뭐 나이대별로 청감 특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특성이 뭐 틀린 이야기는 아닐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지금 그 만약에 속해 있는 그룹에서 하만 타겟에 비해서 18dB를 듣는다고 했을 때 저는 엄청 귀가 따가울 정도였는데, 이게 과연 뭐 정확한지에 대해서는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런 연구 결과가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고역을 부스트 시켜 가지고 이런 특성들이 하만타겟이 검정색인데 이거에 비해서 파란색 12데시벨, 그 다음에 빨간색 15, 그 다음에 18, 그 다음에 뭐 21 이렇게 증폭시킨 버전들입니다. 제가 해본 경험상으로 보면 이 파란색 정도 한 12데시벨 정도, 이 정도도 사실은 굉장히 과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15데시벨 이상 가면 굉장히 좀 귀가 많이 아프고 하는 경험이 있었거든요. 어쨌든 놀즈에서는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놀즈가 제안하는 타겟은 일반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 검정색으로 해서 굉장히 이렇게 좀 많이, 여기서 본다고 하면 이 한 칸이 5니까 50, 한 12에서 한 15 정도 요만큼 이렇게 올리는 게 조금 더 이렇게 더 낫다. 하만타겟은 소위 말해서 초고역이 너무 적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초고역을 올리는 튜닝이 좀 더 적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놀즈에서 이번에 새로 발표한 선호도 커브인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놀즈에 대한은 크게 타당성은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이제 좀 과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한 12데시벨 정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하이레즈 음원에 좀 어느 정도 좀 부합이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놀즈에서 새로 발표한 이어폰에 대한 선호도 타겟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어폰 및 음향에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 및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